안녕하세요. 황형제캠핑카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로드쉽 사이공 캠핑카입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 주행거리는 오만 킬로미터, 오인승 디젤 차량이며 입고 후 외관에 새로 데칼 작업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전기 옵션은 인산철 배터리 육백 암페어, 태양광 오백 와트, 인버터 삼 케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후면에는 후방카메라와 자전거 캐리어가 장착되어 있고 하부 보관까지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확장형 모델이라서 세 개의 침대가 있는 넓은 실내를 가진 캠핑카입니다. 차량 뒤쪽에는 양방향과 실내까지 도어가 있는 야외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안에는 야외 샤워기와 조명이 있어서 밤에도 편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입구에는 출입문 발판과 피아마 어닝, 어닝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구 바로 앞에는 마주보고 앉을 수 있는 긴 소파와 높이가 조절되는 테이블이 있는 거실이 있습니다. 화이트 우드 마감으로 제작된 아늑하고 깔끔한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고 후에 신품으로 교체해서 아직 아무도 사용하지 않은 소파 매트입니다. 천장에는 스카이창이 있고 벙커베드에는 창문이 있어서 답답함 없이 숙면할 수 있습니다. 소파 옆에는 화장대로 사용이 가능한 작은 수납장이 있고 위에 티비와 스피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TV 아래에는 배터리 잔량계와 컨트롤 패널이 있습니다. 조리대가 넓어서 편하게 식재료를 올려둘 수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 맥스팬과 투도어 냉장고, 전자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에는 무시동 히터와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서 사계절 쾌적하게 캠핑을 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에는 고정식 변기와 커다란 세면대, 전용 환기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신품으로 새로 교체한 매트가 있는 고정 침대입니다. 모든 벽면에 창문과 무드 등이 있어서 개방감이 좋은 환경에서 캠핑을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로드쉽 사이공 캠핑카의 소개를 마칩니다. 차량 가격과 상세한 옵션은 네이버 카페나 설명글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